네오투 클랜 친목 대 내전 대회 이제 결승. 전반에는 우리 지금 바뀌었어요. 지금 아까 블루팀이었던 비트팀, 비트겐슈타인님, 어, 뭐 비트 아저씨 팀이 원래 레드였고 철이네가 이제 블루였는데 지금 바뀌어서 블루 레드. 성공은 처리가 시작이 됐고요. 그렇죠. 버벅할 수밖에 없어요. 나도 당황해가지고. 자, 일단 성공은 지금 철이네 삼양라면 팀에서 먼저 성공을 하고 있고요. 픽은 보이는 대로 지정 픽. 전, 전반 일 라운드는 지정 픽으로 해서 각자 지정된 픽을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아까랑 마찬가지로 음, 지금 스쿨버스를 파라를 줌으로써 그리고 미키가 후반에는 파라를 가지고 오는 그런 딜적인 전략. 지금 첫 번째 판이랑 <laughs> 다들 맵을 지금 헤맬 거예요. 지금 호라이즌 맵이 이번에 바뀌었고 아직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요. 제가 그래서 사전에 미리 삼, 마지막 경기는 호라이즌 달기지로 하겠다고, 제 자랑이지만 정말 제가 생각해도 정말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지금 블루팀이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많이 당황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아, 예. 지금 이 층을 지금 점령을 했는데 오, 누구 지시인지는 모르겠는데 빠르게 이 층 지시를 했는데 저 멀리 리퍼가 이제야 들어오고 있죠. 근데 지금 대신에 지금 철이네 지금 레드팀 같은 경우는 또 파라를 어우, 양키모티 빠졌고요. 상당히 재밌는 거는 지금 둘 다 아까 전판에 메르시를 주냐 안 주냐 이거 가지고 살짝 좀 예민했었는데 지금은 양팀 다 메르시를 빼고 쉽게 주지 않겠다는 거죠. 양심 없이 진행하겠다는 거죠. 너도 한번 좆대봐라, 나도 좆될 테니까 뭐 이런 그런 의도인데 지금 일단은 예, 우리 파라 궁이 다 찼고요. 아이고, 아직 익숙하지 않죠? 전판에는 그래도 파라가 의외로 선전을 해줘가지고 상당히 잘 됐는데 지금 공격인 레드팀이 이렇게 거점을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정리를 했고요. 호라이즌 달기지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롭게 가운데 밭이 생겼어요. 여름이라 이거죠. 수확의 계절. 어, 지금 네, 미니가 호그를 아까 경기 시작 전에 오늘 하루 종일 연습을 했는데, 아, 저렇게 모였을 때 궁 한번 연계됐으면 참 좋았을 것을. 지금 블루팀이 상당히 단합을 잘 해서 저는 첫 번째 위기는 넘겼고요. 아직 한 칸도 안 준 상황입니다. 지금 우선은 뭐 비트 블루팀 이제 약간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비트겐슈타인님은 자리야 그래도 뭐 뭐든지 다 잘하는 거의 내전의 사기 캐릭터다 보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고, 현이도 올라운더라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진 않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레드팀 공격권 입장에서 철이가 에이스인데 상대적으로 약한 오리사를 얼마나 활용을 잘하느냐가 관건이고, 미니가 연습을 한 게 얼만큼 효력을 볼 수 있을지 그 부분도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은 네, 스쿨포스가 궁을 상당히 잘 썼죠. 지금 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레드팀에서는 파라를 막을 수 있는 자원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는 이따 후반 되면은 그대로 돌아온다는 거죠. 아무래도 미키가 파라가 많이 익숙한 유저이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블루팀이 최대한 음, 잘 막아놔야 어떻게 보면은 이따 후반에 파라의 맹공에도 잘 버틸 수가 있다는 건데, 지금 아직까지는 잘 선전을 보이고 있고요. 어우, 지금 천천히 열일합니다. 지금 음, 레드팀이 지금 거점 먹었죠? 먹고 있죠? 먹고 비빌 게 없죠? 지금 한 명씩 나오고 있죠? 나오면서 따이죠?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네, 이렇게 경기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